뭄바이의 상징, 인도의 문. 대부분 셀카만 찍고 떠나지만 이 아치에는 사진에 담을 수 없는 깊은 역사와 미스터리가 숨겨져 있습니다. 영국 국왕의 방문을 기념했지만 아이러니하게도 마지막 영국군이 이 문을 통해 떠나며 식민 지배와 애니와 지기를 상징하게 됐습니다. 하지만 진짜 비밀은 발밑에 있습니다. 기념물 아래 봉인된 방 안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미스터리는 계속됩니다. 이곳은 모험의 시작점이기도 합니다. 바로 옆에서 페리를 타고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엘레판타 동굴로 떠나보세요. 최고의 풍경을 원한다면 인파 없는 이른 아침에 방문하거나 해질녘 황금빛으로 물드는 낭만적인 분위기를 즐겨보세요. 구경 후엔 근처 노점에서 마살라 차이와 바다팝으로 뭄바이의 진짜 맛을 느껴보세요. 다음 뭄바이 여행에선 인도의 문의 비밀을 직접 탐험해보세요. 더 많은 팁을 원한다면 지금 바로 팔로우하세요.